김 실장. 해수? 아, 그 공장 앞에 있는 하천에 버려. 아니, 그걸 누가 한다고 그래.
내가 들었는데.
뭐야, 당신 뭔데 참견이야?
저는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입니다.
영상 끝부분에 이벤트 공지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특사경과 함께 선물 보따리가 갑니다. 이명백의 찐토크 명명백백. 여러분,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경기도 특사경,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자리에 민생 특사경 이원평 수사관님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수사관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정말 좋은 일 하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특사경이라는 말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해요.
예, 그러실 겁니다.
네.
특사경이란 특별사법경찰단의 약자로서 그 사법경찰권을 가진 행정공무원을 얘기합니다. 행정공무원으로서 다만 범죄 수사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사법경찰이 있단 말이죠.
예,
그런데 굳이 특사경을 설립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가 점점 이제 나날이 갈수록 복잡 다단해지고 있습니다. 그 지능화된 범죄 수사에 대해서도 전문성이 요구되고 있는 실정이고요. 행정법규 위반 사건에 대해서도 더더욱 그러합니다. 그러한 위반 사건에 대해서 강력한 조치를 위해 사법경찰권을 지닌 행정공무원이 필요합니다.
네.
일반 경찰이 전국의 모든 형사법 및 행정사범을 수사한 것과 달리 경기도 특사경은 경기도 특정 분야 행정사범을 전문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2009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민생, 공정 이렇게 총 두 개의 수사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민생의 안전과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생활적폐를 타파하고자 합니다.
생활적폐요?
생활적폐라 함은 도민의 생활과 삶의 질을 저해하는 불법, 불공정, 불합리를 포함해 불안과 불편을 초래하는 모든 행위들을 이야기합니다.
네. 아, 불법, 불공정, 불합리.
네, 그렇습니다. 또 불법 또는 불공정 행위를 기본으로 규칙을 어겨도 이득 뭐를 보는 게 낫다는 풍조, 잘못인데 잘못인지 모르고 있는 그러한 현상이나 기조를 생활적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TV나 이런 데 보면 그 불법을 저지르신 분들은 항상 나와서 하나같이 모르고 그랬어요. 몰랐어요. 봐주세요. 여러분, 이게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이명박 성대모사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대본에 개그를 하라고 써 있어가지고.
아, 네, 뭐, 하하하하하.
<laughs> 자, 경기도 특사경은 공정 그리고 민생 이 두 개의 수사단으로 조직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민생 특사경은 어떤 일을 한 건가요?
네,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경기도 특사경은 민생, 공정 이렇게 두 개의 수사단으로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특히 경기도 특사경은 총 24개 직무 분야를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민생 특사경은 식품, 환경, 동물 분야 등 총 14개 직무 분야에 대한 민생 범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작년에만 식품, 환경, 동물 보호 분야 등 총 1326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하였으며 이 중 1257건을 검찰에 송치한 바 있습니다.
와, 대단히 정말 왕성하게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고 계신 거죠?
아마도? 네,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그 민생 14가지 분야 중에 오늘 다룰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식품과 환경 분야입니다. 식품 분야의 경우 유통기한, 유해식품 판매, 자가품질 검사 실시 여부를 집중 점검 수사하고 있습니다.
적발 사례 영상 보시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현장에 나가면은 이제 원산지 표기를 주로 봅니다.
네, 네,
저 한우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산이 아니라 만약에 뭐 미국산이라던가 뭐 독일산인 경우에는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 됩니다.
네.
원산지 같은 경우는 좀 소비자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정확하게 표기가 되는 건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네.
현재 해당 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집단급식소에 있는 부분인데 집단급식소에서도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여기 집단급식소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드신 음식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을 포함해가지고 모든 음식 위생 상태가 철저하게 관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현재 영상에 보시다시피 위생 상태도 이렇게 조금 좋지가 못하죠.
네, 많이 조금, 인상이 찌푸려지네요.
적법 절차에 따라서 청결하게 보관이 돼야 될 텐데 저런 음식들이 이제 소비자들에게 간다고 생각하면은 별로 이렇게 좋은 일이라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네. 그니까요. 아주 마지막 장면 보니까, 아니, 와, 오징어가, 와, 아니, 와, 저런 영상을 보니까 정말 걱정이 많이 돼요. 아니, 이래서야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밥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이 철저히 집중하고 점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갑자기 웃으시네요.
<laughs> 아, 네,
아, 뭔가 자부심과 뭔가 그런 게 있나 보죠? 네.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지 않을까요? 제가 하는 일인데 그래도.
아, 정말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환경 분야인데요. 환경 분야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보통 이제 환경은 크게 두 가지 특별법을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대기환경보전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환경보전법인데 현재 시청하실 같은 경우에는 대기환경보전법 관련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발암물질 석면이 나오고 있는 공장 현장을 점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면. 네.
근데 저 폐 석면이라던가 혹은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물질들이 도민들에게 노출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인데 지금 현장을 보시면은 그대로 그냥 인체에 유해한 석면들이 그대로 이렇게 방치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와. 네. 또 미세먼지가 또 나오고 있네요.
되게 한눈에 봐도 되게 안 좋아 보이죠?
네.
저기 같은 경우는 비산먼지 사업장인데 저기 사업장 같은 경우도 오염물질 방지 시설을 잘 했어야 됐는데 잘 되고 있지 않은 현장을 좀 찍은 것 같아요.
네. 와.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을 제공해 줘야 되는 게 저희 도의 입장인데 그런 부분이 잘 되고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특사경에서 그런 현장들을 다니면서 점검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는 걱정 없잖아요. 왜?
특사경이 있으니까.
그렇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누가 있으니까?
특사경이 있으니까.
이원평 수사관님이 있으니까.
아, 뭘 그렇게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네.
불법업체 듣고 있나? 환경오염 아웃!
불법업체 아웃!
아웃! 이상으로 경기도 특사경과 식품환경 분야의 민생특사경 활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특사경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민생안전 걱정 끝!
특사경이 간다!